이번 영상에서는 댕댕이와 냥냥이들을 위한 꿀잠템 언박싱을 진행합니다. 해피캣 하우스와 사료 등 다양한 펫용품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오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고양이를 위한 특별한 선물. 페스룸 해피캣 스프레이 이 점 영 이 놀라운 가격으로 당신을 찾아왔어요. 캣닢향 가득한 행복을 만 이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구십일 퍼센트 놀라운 할인으로 냥이의 행복을 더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우리 아이를 위한 아늑한 공간. 레드퍼피 잠잠 동글이 하우스와 부드러운 방석 세트로 편안함을 선물하세요. 아이보리 컬러로 어떤 인테리어에도 찰떡. 지금 바로 삼만 오천 원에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귀여운 소동물 친구들을 위한 아늑한 보금자리. 아마존 왕딸기 은신처. 혼합 색상으로 어디에 두어도 예뻐요. 파충류 용품으로 사천칠백오십 원의 특별한 공간을 선물하세요. 이 위입니다. 강아지와 함께하는 멋진 캠핑. Hout 아웃도어 의자 해먹 도그코트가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 편안하고 안전한 카키브라운 색상의 공간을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건강한 핀치를 위한 최적의 선택. 마니토바 핀치류 사료 일 킬로그램 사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사랑스러운 핀치에게 필요한 영양을 가득 담았습니다. 지금